안녕하세요. 배우 유진입니다. 날씨가 엄청 엄청 시원해졌죠? 그래서 시원해진 기념으로 여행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. 바로 강화도로 결정했어요. 강화도 예쁜 카페. 여기는 강화도의 핫한 카페, 조양방직이라는 데인데요. 뭔가 레트로 감성을 씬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 커피도 너무 맛있고, 그리고 특히 아침 일찍 오니까 사람들이 없어서 전세낸것 같아요. 먹어야죠. 강화도 택산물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뜸뜸 뜨는 거. <laughs> 뜸 뜨는 거. 이렇게 세트로 있네요. 이런 거 되게 선물하면 되게 좋을 것 같다. 그쵸?

공고구마를 차갑게 먹는 아이스 삼과랑 공고구마래요 진짜로 부러질 것 같아요. 강화도에서 나온 그런 제품들로 만든 웰빙 그런 반찬들이래요. 잘 먹겠습니다. 오! 음. 너무 맛있어. 다 먹었어요. <laughs> 봐봐요. 요릉지까지 싹싹 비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. 이게. 다 웰빙이고 자극적이지도 않으니까 자꾸자꾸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. 응. 영농팜이라는 데서 이런 고구마 캐기 체험을 해주나 봐요. 여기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. <목소리> 제가 지금 어디 갈게요 <laughs> 여러분들 저는 지금 고구마를 캐러 고구마밭에 와 있어요. 우와! Give me something that I know I can't now. Somehow together now it's magical, magical, magical I ain't ever felt like this before Are you ready? I got so much more 아마도가 새우젓이 유명한가봐요. 새우젓이 유명 왜 유명하지? 추젓? 뭐 이런 종류가 또 있네요. 이게 뭐, 뭐가 다른 거지? 사장님 강화도 새우젓은 뭐가 달라요? 강화도 새우젓이 제일 많이 잡히는 게 추젓이에요 추젓? 추젓은 가을 추젓을 써요 아 그러니까 가을에 잡는 새우젓 아 그래? 예,